뉴욕시에서는 좀 황당한 이야기가 나와서 그냥 황당해서 전해드립니다. WHO 세계보건기구에다가 이 뉴욕시의 보건 담당자가 편지를 썼습니다. 바로 이 보시는 바로 이 편지인데요. 뉴욕시 로고가 들어가 있죠. 그 WHO의 사무총장, 이름이 좀 긴 사무총 테드로스 아드하놈 게브레 예수스라는 이 사무총장한테 이게 편지를 쭉 썼습니다. 이게 한 페이지짜리가 아닙니다. 더 있는데 <laughs> 편지 내용이 뭐냐 하면은 원숭이 두창이라는 말, monkeypox, 이 monkeypox라는 이름을 바꿔달라, 다른 말로 바꿔달라는 게 편지 내용의 <laughs> 주 내용이다. Monkeypox를 그럼 monkeypox라고 부르지 뭐라고 부르느냐. 근데 지금 이 편지를 보낸 장본인은 바로 애슈윈 바산이라는 인물인데요. 이 애슈윈 바산 뉴욕시 공중보건 담당관은 어제 이 편지를 보냈다고 하고요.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를 둘러싼 메시지가 이미 취약한 지역사회에 미칠 수 있는 파괴적이고 낙인 찍는 영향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원숭이 pox가 왜 이런 이제 원숭이 두창이 왜 이게 문제가 되느냐? 저희가 어제도 보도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원숭이 두창이 발병이 지금 미국에서 가장 많이, 국가별로 보면 미국이 가장 많고 그중 미국 내에서도 뉴욕이 지금 제일 많죠. 전 세계에서 가장 단일 도시로는 가장 많은 원숭이 두창 환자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뉴욕시가. 근데 이 뉴욕시, 그러니까 원숭이 두창이 발병이 주로 남성과 남성이 성관계를 가지는, 남성과 남성이 성관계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좀 더 많이, 집중적으로 많이 이 발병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 바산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숭이 두창과 같은 용어가 유색 인종 커뮤니티에 뿌리를 둔 고통스럽고 인종차별적인 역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여간 좀 웃기는 이야기고요. 원숭이 두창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영장류에서 유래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HIV 전염병 초기 잘못된 정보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코로나19를 중국 바이러스라고 부르면서 아시안 커뮤니티가 직면했던 인종차별의 부정적 영향을 상기시켜줬다고 합니다. 이 편지 내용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제 두 가지의 이슈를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는 에이즈, HIV 바이러스가 퍼졌을 때 에이즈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았다 이겁니다. 성병으로 알았다 이거죠. 예. 근데 동성애자들 사이에서 그것이 많이 전염이 되고 퍼졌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성병으로 이해하면 안 되는데 성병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원숭이 두창도 마찬가지로 원숭이 두창하고 이 전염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HIV 바이러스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그때처럼 에이즈가 퍼질 때처럼 사람들이 에이즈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처럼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도 그렇게 오해가 생겨서 퍼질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나를 끄집어내고요. 또 한 가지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졌을 때 이거를 중국 바이러스라고 이야기하는 CCP 바이러스라고 보통 이야기했었죠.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중국 바이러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아시안들에 대한 혐오 범죄들이 더 늘어났다라는 이야기들을 그 뒤에 달고 나왔죠. 그래서 결국에는 꼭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또 꼭 코를 껴가지고 끌고 들어가는, 하여간 기회만 생기면 트럼프 전 대통령을 나쁜 놈을 만들려고 하는 게 모든 좌파들의 공통된 행동 패턴인데, 어쨌든 간에 뭐 그 중국 바이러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시아 혐오 범죄를 더 부추겼다. 이렇게 지금 이제 공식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 공식이 증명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중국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 아시안들을 내가 싫어서 너 중국 바이러스니까 중국으로 가 그러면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 보고는 저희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아닌데, 명색이 보건 담당자인 과학자가 이런 식의 근거 없는 얘기들을 막 자기네 여기다가 쓰고 있다라는 게 참 일단은 한심하고요. 근데 바산이 하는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면 현재 발병을 묘사하기 위해 원숭이 두창이라는 용어를 계속 사용하는 것은 인종차별과 낙인 찍기에 대한 이러한 충격적인 감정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다. 특히 흑인과 다른 유색인종들 그리고 LGBTQIA+, 그냥 LGBT도 아니고 LGBTQIA+ 커뮤니티는 그것 때문에 중요한 의료 서비스에 참여하는 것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과거에 에이즈가 많이 퍼졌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에이즈균을 몸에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건소에 가지 않았죠. 내가 에이즈가 걸렸다라는 거를 다른 사람들이 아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기피 대상이 돼버리니까. 근데 지금 원숭이 두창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에이즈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다면 그렇게 쉽게 전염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 있었다면 에이즈 환자라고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막 거리를 둔다고 무조건 터부시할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더 그거를 좀 더 포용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다면 더 많은 환자들이 조기에 발견이 됐었을 텐데 사회적인 분위기가 에이즈 환자들이 숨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원숭이 두창에다 그거 갖다 붙이는 겁니다. 원숭이 두창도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가 야 이거는 게이 섹스 하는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다 이렇게 그냥 몰아가 버리면 그럼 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이제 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대로 이 뭐죠? 검역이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좀 어려워진다. 뭐 이런 논리를 지금 펼치고 있는 겁니다. AFP통신은 누구나 중서 아프리카에서 오랫동안 유행해온 원숭이 두창에 감염될 수 있지만 지금까지 유럽과 미국에서 퍼진 원숭이 두창은 주로 게이 남성들에게 집중돼 있다라고 AFP통신이 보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증상은 열과 피로를 포함하고 있고요. 며칠 후에 고통스럽고 체액이 가득 찬 피부 병변으로 변할 수 있는 발진이 뒤따르고요. 이 발진은 몇 주 동안 지속된 후에 딱지가 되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유럽이나 미국에서 아직까지 원숭이 두창 때문에 사망한 사람이 보고된 적은 없다라는 게 이제 그나마 다행스러운 이야기이고요. 세계보건기구는 올해 75개국에서 16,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했다라고 발표했고, 그리고 지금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는 비상사태 선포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전 세계에. 원숭이 두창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진 진네오스라는 천연두 백신이 있는데, 이 진네오스라는 천연두 백신이 전략 비축고에 있다. 바이든은 뭐 걱정할 거 없다라고 이야기했으나 실제로는 이것이 많이 필요한 만큼 각 주로 지금 충분하게 보급이 되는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보고들이 지금 곳곳에서 나오고 있고요. 뉴욕에서 일단 투여가 됐는데 주로 게이와 그다음에 양성애자, 예, 그러니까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이쪽 저쪽 다 성행위를 하는 양성애자들, 그것도 남성들, 양성애자들 중에서도 남성들에게 주로 이 백신이 투여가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AFP 통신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건 통신사들이 이렇게 전하는 거기 때문에 뭐 다들 자료 가지고 보도하는 거니까, 예. 하여간 이런 문제들이 계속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지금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은. 물론 지금 이제 환자들 혹은 아픈 사람들 갖다가 우리가 터부시하거나 차별하거나 무조건 격리시키려고, 분리시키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다루어서는 안 되겠죠. 그들을 환자가 된 사람들은 빨리 치료받을 수 있게 분위기를 만들어는 줘야 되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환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도덕적인 것이 좀 필요하다. 지금 질서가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지니까 윤리라는 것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회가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자꾸 생겨나는 것이 아니냐. 이건 단순하게 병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정신이 이렇게 흐트러지게 되면은 육체의 병뿐만이 아니라 이 사회 전체가 다 몰락하는, 인류가 다 몰락해버리는 이런 심각한 상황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깨어 있어야 하겠다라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